안녕하세요. 쓸모예요. 이번에 남은 재료는 곶감. 단감, 홍시, 곶감의 효능은 조금씩 다른데요. 먼저 알아볼 내 맘대로 뽑은 곶감의 효능 세 가지는 첫째, 단감과 홍시의 영양소가 응축되어 있어요. 둘째, 기침 가래에 효과가 있어요. 셋째, 뇌 건강에 도움이 돼요. 이렇게 몸에 좋은 곶감을 곶감 머핀으로 변신시켜 줄 거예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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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머핀으로 변신시켜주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곶감, 달걀, 오일, 우유, 설탕, 소금, 박력분, 아몬드 파우더, 베이킹 파우더, 아몬드. 이번엔 재료가 좀 있네요. 그래도 차근차근 만들어 봅시다. 곶감은 꼭지와 씨를 제거해 잘라서 준비해둡니다. 손질한 곶감에 액체류를 계량해 넣어주고 설탕과 소금도 넣어줍니다. 가루류도 계량한 뒤에 채쳐서 넣어줍니다. 이제 섞어주기만 하면 끝! 틀에 넣기 쉽게 짤주머니에 넣어주고 머핀 틀에 채워준 뒤 아몬드를 많이 데코해 줄 거예요. 아몬드를 많이 데코하는 이유는 맛을 보면 알게 되실 거예요. 곶감하면 쓸모는 호랑이와 곶감이라는 전래동화가 떠오르는데요. 어느 날 아이가 우는데 호랑이가 온다고 해도 계속 울다가 곶감이 있다는 말에 울음을 그쳤고, 그때 소도둑이 호랑이를 소로 착각해 올라타자 호랑이는 자신보다 무서운 곶감인 줄 알고 도망간 이야기지요. 곶감이 우는 아이 울음도 그치고 호랑이랑 소도둑도 다 이겨버린다는 내용인데요. 이렇게 다 이기는 곶감으로 만든 머핀을 구워볼게요. 백구십 도에서 삼십 분 젓가락으로 찔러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완성이에요. 반죽이 묻어나온다면 온도를 백칠십 도로 낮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더 구워주세요. 식힘망에서 식혀 바로 먹으면 겉바속촉. 하루 숙성하면 촉촉함이 가득해요. 쓸모는 겉바속촉을 좋아해서 바로 먹어볼게요. 안에 들어있는 곶감이 보이네요. 은은한 달콤함에 고소하고 바삭한 아몬드가 씹히며 맛을 더 풍부하게 해줘요. 위에 데코한 견과류가 신의 한 수이니 좋아하는 견과류 듬뿍 얹어 구워보세요. 다음에도 쓸모와 맛있게 먹고 절약도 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요.